네, 안녕하십니까, 쇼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스퀘어 2단계 공식을 올려볼 겁니다. 네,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릴 수가 있는 그런 유일한 시간이죠. 그래가지고 한번 영상 올려볼 겁니다. 자, 그러면 2단계 공식 알려드릴게요. 자, 스퀘어 2단계 공식은 1단계에서 정육면체를 맞췄죠. 정육면체를 맞췄는데 그 다음은 여기 두 개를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요 부분, 이 다이아 같이 생긴 부분을, 이 네 부분을 같은 색깔로 맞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노란색이니까 윗면은 노란색으로 맞추고 여기 밑면은 하얀색으로 맞춰야 돼요. 네, 그래야만 공식을 하기가 편리합니다. 노란색, 노란색, 이렇게 노란색 4개로 맞추고 여기는 아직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아직. 그 다음에 여기도 같이 맞춰야겠죠. 여기도 같이. 일단 여기서 제일 신경 써야 되거든. 여러분들이 이걸 하실 때 여기를 신경 쓰시면서 하시는데 여기는 일단 신경 쓰지 마세요. 여기는 맞추는 공식이 있습니다. 여기는 신경 쓰지 마시고 할 겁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노란색이 있는 거는 여기 하나밖에 없죠. 윗면 이거 하나. 근데 이 노란색의 색깔 중 주황색, 파란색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다 붙인다고, 여기다 파란색이 그럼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네. 이렇게 333이 있으면 그러니까 1층 맞출 때 요게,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두 개 맞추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랑 똑같은 걸 보시면 돼요. 그러면 공식이 살짝 다를 뿐입니다. 아니야, 이게 더 쉬워요. 네. 자, 파란색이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노란색이 붙어 있고 파란색이 있는 걸 찾아줍니다. 여기 있네요. 그죠? 노란색이 붙어 있고 파란색이 붙어 있는 거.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거를 이렇게 이걸 올렸을 때 여기 있는 게 올라가면서 이쪽으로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올리면 이게 두 개 맞겠죠? 근데 이게 정육면체가 흐트러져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이렇게 좀 비스듬히 해줘요. 그래서 돌아갑니다. 이걸 여기다 두고 한번 슬래시 해주면요, 이 두 개가 맞게 됩니다. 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으셨다면 여러분들이 모으시다 보면은 되는데, 자, 이제 문제는 여기죠. 바로 예외형이 나옵니다. 여기 2단계부터 예외형이 가끔 등장이 하는데요. 자, 운이 좋으신 분들은 이 4개 다 맞춰질 거예요. 근데 이 3개만 맞춰진 경우가 더 많습니다. 4개 맞춰지니까 4개가 다 전부 다 맞춰지는 거는 운이 좋은 상황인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근데 이 두 개만 맞고 하죠. 자, 만약에 이게 초록색이면 여기 있으니까 이걸 올려도 어차피 이게 흐트러지기 때문에 이걸 여기 있는 것들을 흐트러지지 않고 여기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야 되겠죠? 네. 자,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여기서 조금 신경 쓰실 게 있다면요. 절대로 이렇게 돼 있다고 해서 공식을 쓰지 마십시오. 자, 보시면 이 세 개는 맞는데 여기가 하나밖에 안 맞았죠? 네. 하나밖에 안 맞았죠? 꼭 두 개 이상이어야 됩니다. 세 개 이상 맞춰지는 분이라고 해도 되는데 그것도 되고요. 두 개가 맞춰져야 되는데 두 개, 한 개가 해봤자 안 맞춰져요. 그냥 여기 하나만 노란색으로 바뀌는 것 뿐이지 맞춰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맞춘 후에 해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개 맞춰진 후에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걸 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예형이 나온 상태에서 직육면체가 여기 안 만들어졌다면 직육면체 만드는 공식 하나, 두 번, 하나, 두 번, 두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한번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있을 때는요. 윗면은 요렇게, 이렇게 봤을 때 아랫면은 요렇게 이렇게 놔주시고요. 공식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자, 공식은 일단 직육면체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한번 하고 이쪽으로 한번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이번에 이쪽으로 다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그 다음에 해주시면요. 자, 이렇게 노란색 맞고 빨간색, 초록색, 주황색, 파란색 이렇게 전부 다 이면을 맞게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 밑면은 아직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이제 바로 2단, 3단계로 넘어갈 건 2단, 3, 그 뭐냐. 원래 2단계에서는 여기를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를 맞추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바로 3단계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3단계는 여기를 맞추는 거예요. 작은 지를 모두 같은 색깔로 맞추는 거예요. 여기는 상관이 없고 같은 색깔로 맞추는 건데, 근데 여기 3단계를 먼저 하고 여기를 바꾸는 공식. 그러니까 아닙니다. 그냥 제가 알려드리는 공식대로 하세요. <laughs> 자, 그러니까 뭐냐면 3단계를 바로 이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아직 신경 쓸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맞춰두고 3단계 공식 써서 여기 맞춰준 다음에 그 다음부터 2단계에서 하지 못한 이거를 맞춰주면 됩니다.
근데 2단계는 뭐 찍어야 되니까 네, 2단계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여기 맞출 거예요. 3단계는 나중에 찍을게요. 죄송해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죠? 자, 근데 2단계를 할 때 공식이 있어요. 먼저 여기에 이렇게 두 개, 이런 식으로 두 개 맞춰진 면이 없다. 이거 아니죠? 두 개, 지금 초록색이 여기 와야 되는데 아니죠? 이게 안 맞춰졌죠? 두 개 다 같은 색깔 아니죠? 이것도 같은 색깔 아니죠? 이것도 같은 색깔 아니죠? 자, 없어요. 그러면 같은 색깔이. 그러면 뭘 해야 되냐? 바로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맞춰진 면이 없다면 여기서 이렇게 아무렇게나 두 공식을 쓰면 되고요. 자, 공식은 슬래시 한번 요거를 하나, 여기도 하나 이렇게 됐죠? 둘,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나, 셋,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나, 넷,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다섯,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여섯 해서 맞춰주시면, 자, 별로 변화가 없는 걸 보이죠? 하지만 여기 맞춰진 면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잘 쓰셨다면. 자, 그러면 이제 맞춰진 면이 생겼다. 그럼 이걸 뒤에다 두시고, 뒤에 여기다, 여기 있어요. 지금 맞춰지면 다시 여기를 보시고 이걸 뒤에다 두고 공식을 사용해주세요. 아, 똑같은 공식입니다. 똑같은 공식이에요. 아까랑 똑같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2단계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네, 2단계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3단계는 여기를 다 맞출 거예요. 엣지 조각들 여기 다 맞출 거고. 그럼 이상 쇼크였고요. 네, 별로 못하지만 좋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